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작은 수익 큰 기쁨입니다. 예, 방금 전 장이 시작됐고요. 이제 한 오 초 육 초 지났네요. 오늘은 시가가 사백삼십 점 삼공, 사백삼십 점 삼공에서 출발했네요. 사백삼십 점 삼공에 출발해서 어, 고점을 두 틱 사백삼십 점 사공을 찍고 지금 계속 아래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모양입니다. 예, 지금 이제 장 바로 시작했기 때문에, 바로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방향성이나 어떤 모양을 제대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진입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 조금 더 지켜보고 진입을 하고, 어, 그리고 이번 주, 어, 토요일, 일요일 지나면서, 어, 이제 그동안 이제 제가 그동안 컨텐츠 올린 게 이제 거의 삼, 사 주 정도 한 달 가까이 돼 가는데, 그 내용들을 보시고, 어, 이제 여기저기서 도움 말씀도 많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컨텐츠 내용을 좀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어, 그 다음에 어, 막말로 야 내가 돈을 투자하면 얼마 정도 벌어줄 수 있냐 뭐 이런 말씀들도 하시고, 음, 그리고 이제 그 내용 컨텐츠 내용 올린 것 중에서 보통 이제 뭐 한 육 분, 오 분, 음, 그리고 이제 뭐 길게, 길게 지금 이십오 분짜리 하나 올라가 있는데, 사실 이십오 분짜리도 원래는 그게 한 시간 가까이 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중간에, 어, 제가 이제 아무런 내용 없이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계속 지켜보는 내용, 어, 그 다음에 얘가 큰 움직임 없이 중앙에서 그냥 가만히, 어, 대기하고 있는 내용, 그런 것들이 계속 동영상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그냥 이거 하-, 보시는 분들이 시간만 지나가고 지루하겠다 싶어서 편집을 해서 그런 부분들은 다 드러냈어요. 잘라내고 최대한 그래도 좀 줄이고 해서 올렸는데, 어, 그래서 올린 게 그게 이십오 분짜리였어요. 원래는 그게 뭐 거의 한 시간 정도 되는 건데 중간에 다 잘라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내용들을 이제 오늘 그, 어, 우리 그 구독자분이면서 저랑 또 친한 친구하고 얘기를 좀 했었는데, 어, 그 친구 말이, 어, 그냥 뭐 그게 한 시간이 걸리든 삼십 분이 걸리든 처음 장 시작할 때부터 쭉 그냥 다 올려서 결과 나오는 거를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게 좀 더 좋지 않겠나. 그리고 이제 나중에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음, 이제 뭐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은 이제 그, 그 최소 충족 시간 이런 게 있어요. 구독 시간이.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더라도 컨텐츠 내용이 최소한 일, 이십 분 정도는 되는 게 좋지 않겠냐. 어, 일, 이십 분 정도 되는 게 좋지 않겠냐. 어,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제가, 어, 장 시작하기 전에 이제 오십팔 분 오십구 분부터 원래는 녹화를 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늦어가지고 장 막 시작하자마자 한 육 초, 칠 초 지난 내용부터 지금 제가, 어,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금, 어, 녹화 시간이 삼 분 이십오 초, 육 초, 칠 초 지나가고 있으니까 장 시작한 게 바로 지금 이제 한 사 분 정도 될 것 같아요. 사 분, 뭐 삼 분, 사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장 시작하기 전부터 준비해서 그냥 시작하자마자 들어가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한 몇 초 정도 늦었어요. 한 육 초, 칠 초 정도 늦어가지고 장 시작하고 지금 육 초부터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초반전에 제가 원하는, 음, 진입 타점, 진입 타점이 올 때까지 최소 오 분에서, 오 분에서 뭐 길면은 그게 십 분이 될지 이십 분이 될지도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보신 영상은, 동영상은, 어, 제가 이렇게 차트를 보고 있다가, 보고 있다가, 어, 어, 진입 타점이 오는 것 같다라는 감이 올 때, 어, 어, 그리고 막 진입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겨냥해서 녹화 준비를 딱 하고 있다가, 아, 지금이 타이밍이다 그러면 바로 녹화 시작을 누르고, 그러고는 말 바로 일 분 이내로 몇 마디 끝내죠. 하는 말이란 게, 아, 장 시작됐습니다. 몇 분이고요. 뭐 매수로 보겠습니다. 매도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진입을 했잖아요. 그러고는 수익이 빠르면은 뭐 몇 분 안에 그냥, 음, 수익 달성을 하고 끝을 내다 보니까, 구독하시는 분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 음, 조금, 어, 오해를 할 수가 있다. 어, 정말 수익이 금방금방 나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어, 이제 구독자이면서 친구인, 음, 어, 내 친구 한 명이 오늘 제가 그 어저께 주말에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러지 말고, 어, 그렇게 되면은 구독자분들이 오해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처음 장 시작하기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그냥 끝까지, 어, 그게 뭐 한 시간이 걸리든 두 시간이 걸리든 다 녹화를 해서 다 올리는 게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장 시작하기 전부터, 어, 대기하고 있다가 장 시작하자마자 클릭을 해서 한 오 초, 육 초, 장 시작하고 오 초, 육 초 클릭을 해서 지금, 음, 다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타점은 지금 제가, 어, 어느 정도 보고 있다가 진입 시점이 오면 그때, 어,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은, 음, 내용이 뭐 얼마나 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뭐 운이 좋아서 빠르면은 뭐 일, 이십 분 안에 끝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오십 분, 한 시간도 갈 수 있으니까. 아무튼, 어, 뭐 친구 말을 들어서, 어, 오늘은 제가, 어, 아니, 오늘부터는, 오늘부터는 장 시작부터 한번, 음, 녹화를 해 보겠습니다. 녹화를 해보고 또 나중에 이제 보다가, 어, 조금 어떤 개선점이 필요하다 싶으면은 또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죠? 뭐, 뭐 꼭 어떻게 하나만 주장해서 끝까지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음, 앞으로는, 음, 장 시작하면서부터, 어, 녹화를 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지금, 음, 사백삼십 점 삼공에 아까, 어, 시작을 했어, 시작을 해서 저점 사백이십구 점 칠공을 찍고, 찍고 지금 다시 이제 올라가는 추세네요. 올라가는 추세. 자, 여기서 제가 매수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수, 네, 매수 진입했습니다. 음, 매수 지금 두 계약 진입됐고요. 매수 두 계약 진입됐고, 지금 고점을 뚫죠. 뚫고 올라와서 이 정도 올라오면은 두 계약을 정리하겠습니다. 네, 두 계약 정리했더니 수익이 지금 팔만 천 원 났네요. 팔만 천 원. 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수익이 나서 십만 원 이상 되면 오늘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매수로 계속 보겠습니다. 매수. 어, 매수 지금 현재 사백삼십일 점 일오에 두 계약 들어가 있고요. 내려오는 것을 대비해서, 어, 내려오면 사백삼십 점 칠공 정도의 물타기 두 개 대기하겠습니다. 물타기 두 개 대기하고, 어, 물타기 두 개, 두 개 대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점을 뚫고 올라가서 수익을 달성하면, 음, 거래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조금 내려와서 흔들고, 어, 뚫어줄지, 아니면 아예 쭉 내렸다가 한참 내렸다가, 어, 뚫을지, 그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고, 제가 보는 관점은, 제가 보는 관점은 지금 여기서 잠깐 흔들다가 고점을 한 번은 더 뚫어야 되는 모습이에요. 모습 자체가 지금, 음, 고점을 한 번은 더 뚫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 매수 관점을 해서, 어, 진입을 했고, 어, 지금 이 차 진입에서, 이 차 진입에서 좀 내려와서, 어, 좀 내려와서 다시 뚫는 걸 대비해서 지금, 어, 사백삼십 점 칠공에 물타기를 지금 두 개 해놨습니다. 물타기 두 개 해놨고, 어, 고점을 뚫으면, 음, 뚫고 올라가면 오늘은 목표 달성할 것이고, 목표 달성하면, 음, 그걸로 정리하는 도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왔죠. 이제 뚫으려 그러죠. 네, 뚫었습니다. 아, 아직 뚫지는 못했네요. 고점에서 왔다 갔다 하네요. 고점에서 고점 한 틱 밑에 저희가 지금 진입해 있는 포지션 사백삼십일 점 일오, 그 다음에 고점 그 한 틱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지금. 그리고 사백삼십일 점 일공, 그래서 지금 저희 포지션, 포지션 플러스 마이너스 한 틱에서 네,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고점 요렇게 되면 여기서 고점을, 네, 여기서 고점을 뚫, 더 뚫고 올라가든 안 하든, 음, 저기는, 네, 뚫래요. 네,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됐네요. 네, 정리됐고, 어, 오늘은 십이만 사천 원, 예, 십이만 사천 원. 음, 어, 장 초반전에 시작해서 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걸 예상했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안 걸렸네요. 지금 구 분 사십오 초, 사십육 초 지나가고 있는데, 어, 지금 녹화 시간이 구 분 사십오 초, 사십육 초 지나가고 있는데, 오, 목표를 지금, 어, 십이만 사천 달성했습니다. 달성했고, 아, 요거 조금 애매한데요. 지금 조금 애매한데, 어, 고점을 뚫고 지금 내려간다고 보여서 매도 진입 하나 하겠습니다. 매도 진입, 매도 진입. 그리고 올라와서 다시 내려가는 걸 대비해서 여기에 물타기 하나 하고, 예, 내려가죠. 매도, 매도, 네, 여기서, 어, 네, 청산했습니다. 예, 청산됐고, 아, 그, 그 잠깐 사이에 지금 매도가 보여가지고 제가 진입을 해서, 어, 십칠만 천원 수익이 났네요. 자, 오늘은 음, 여기까지 십칠만 천원 수익 나는 거에서 거래를 정리하는 걸로 하고요. 어, 친구 말 듣고 장 초반에 저기 들어오자마자 그 시기 했더니, 어, 좀 좋네요. 어, 내일도, 내일도 그러면 앞으로는 당분간 제가 어떤 특, 특별한, 특별한, 음, 특별한 어떤 문제점 이런 게 발생하지 않는, 않는다면 장 시작하기 전부터 뭐 한 일, 이 분 전, 오십팔 분이나, 어, 오십구 분 뭐 그 정도쯤부터, 어, 제가 녹화를 시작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